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합심해서 찬양합니다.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리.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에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별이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명을 평안하리리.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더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이제 우리 다 같이 은혜 받기 위해서 통성으로 주 앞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좋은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당하신 날과 아버지 하나님 시간을 기억하고 주의 백성들 주의 전전에 올라와서 또 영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단을 쌓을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또 은혜가 풍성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는 선한 목자 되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소원하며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어서 주 앞에 나와 부르짖고 간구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약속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소원하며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의 부르짖음과 간구를 들으시고 능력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저희들의 연약한 것을 주 앞에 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저희의 연약한 부분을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며 강건하게 하시는 치료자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육신으로 연약하고 또 마음으로 병들어 고통 가운데 있는 아버지 하나님, 주의 백성들 하나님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은혜 위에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는 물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치료제와 백신이 공급되어 아버지 하나님 일상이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고 하나님 주님의 몸된 교회가 이천이십일 년도 세상의 빛이 되어 복음을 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문둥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가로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문둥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저에게 경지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 깨끗게 됨을 인하여 모세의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저희에게 증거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허다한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나음을 얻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긍정에 역사하시는 예수님. 절대 긍정에 역사하시는 예수님. 오늘 여기 본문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한 문둥병 환자가 예수님께로 와서 그 문둥병을 치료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 나병을 노르웨이 의사 게할트 한센의 이름을 빌려서 한센씨 병이라 그렇게 이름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문둥병은 경증일 때에는 한 육 개월 동안 매일 알약을 두 개씩 먹고, 중증일 때에도 일 년에 매일 세 알씩 그, 어, 치료제를 먹으면 완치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에는 이 문둥병은 치료할 수 없는 난치병이고 또, 어, 전염이 되는 이러한 병이기 때문에 아주, 어, 저주스러운 그러한 병이었고, 또 이 문둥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에, 사람들과 같이 에, 살 수가 없고 또, 어, 이제 동네에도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문둥병이 들렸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예수님 앞에 와서 엎드려 구할 수 있었는지 그건 모르지만은 예수님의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예수님 앞에 와서 엎드려 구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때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아라 하신대 문둥병이 곧 떠나니라. 그렇게 여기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문둥병은 우리나라에서도 상당히 많이 이제 고통을 주었던 그러한 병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서정주 시의 문둥이라는 병, 어, 이제 시가 있는데 그 시에 보면은 해와 하늘빛이 문둥이는 서러워 보리밭에 달 뜨면 애기 하나 먹고 꽃처럼 붉은 울음을 밤새 울었다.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이 문둥병은 산 사람의 간을 먹으면 낫는다 하는 속설이 있었기 때문에 문둥이가 동네에 들었다 하면은 사람들이 기겁을 하고 아이들은 울면서 부모를 찾고 집으로 들어가던 그러한 것들을 제가 어릴 때 보았습니다. 우리 사회에서도 아주 크게 기피하고 또 유대 사회에서는 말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유대 사회에서는 이 문둥병자는 하나님이 저주를 내린 그런 병이다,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문둥병 환자가 사람들이 사는 지역으로 오면은 돌로 쳐 죽여도 그것은 살인이 되지 아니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본문에 있는 말씀에 나오는 이 문둥병 환자는 어떻게 이제 주님께 치료를 받았습니까? 먼저 첫 번째로 이 문둥병 환자는 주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였어요. 다른 병도 아니고 문둥병자입니다. 레위기 십삼 장과 십사 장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문둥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머리를 풀고 윗입술을 가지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소리를 지르면서 많은 사람들 앞에 자기의 문둥병을 사람들에게 얘기하여서 피하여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하지 아니하면 사람들에게 돌로 쳐 죽임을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민수기 오 장 이 절부터 삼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모든 문둥병 환자와 유출병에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케 된 자를 다 진 밖으로 내어 보내되 무릇 남녀하고 다 진 밖으로 내어 보내어 그들로 진을 더럽게 말라. 그런데 예수님 앞에 왔던 이 사람은 어떻게 그 동네 안으로 들어와서 어, 문둥병 환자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 앞에 엎드릴 수가 있었는가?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고 또 무리한 이러한 모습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문둥병 환자가 사람들에게 자신의 문둥병 환자 있는 것을 알게 되면은 돌로 쳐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죽음을 무릅쓰고 돌로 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마을로 들어와서 예수님이 계신 곳에 와서 엎드린 것을 보면은 이 문둥병 환자는 특별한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꼭 어 이제 응답받아야 할 그러한 기도의 제목이 있다고 하면은 누구와 같은 자세로, 바로 이 문둥병 환자와 같은 자세로 주 앞에 간구할 때에 응답받지 못할 그러한 기도의 제목이 없는 줄을 믿습니다. 여기 있는 이 문둥병자는 엎드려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두 번째로 이 문둥병자가 주님 앞에 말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문둥병 환자가 예수님께 주여 원하시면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렇게 주님 앞에 아뢰지 아니했다면은 이 문둥병자는 자기 문둥병을 치료받기 위해서 그만 사람들에게 전염이 되거나 그렇다면은 많은 피해를 주고 또 어 이제 해를 끼치게 될 것인데, 아 그런 것은 생각지 않고 자기만 살려고 이 문둥병자가 예수님 앞에 왔는가, 그렇게 생각할 때 너무나 이기적인 그러한 모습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뉴스를 보니까 일본에서 어, 코로나십구를 전염이 된 그러한 젊은 주부가 자기 아이가 자기를 통해서 또 코로나십구로 전염됐다는 그러한 자책감 때문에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자살했다는 그러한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은 그렇게 해야죠. 그런데 이 문둥병 환자는 다른 사람이 내 문둥병자 병으로 인해서 전염이 되든 뭐든 예수님 사람들이 많이 있는 그 어, 어, 마을 안으로 들어가서 내 병만 나으면 됐지 뭐. 그리고 주님 앞에 나와 마을 안에 들어가서 엎드려 간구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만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다면은 이 사람이 주님 앞에 주여 원하시면 깨끗게 하실 수 있냐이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
주여 나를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무조건 나를 치료해 주기를 원합니다. 아마 그렇게 주 앞에 간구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문둥병 환자는 주여 주님이 원하시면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우리는 이 문둥병자의 주님 앞에 소원하며 아뢰는 이, 이 소원을 통해서 자기 자신은 문둥병으로 가족과 단절되고 친구의 도움지 못하고 온몸은 만신창이가 되어서 절망적인데 예수님 앞에 간구할 때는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문둥병자는 예수님이 이제 원하시는 대로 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믿었을 뿐만 아니라 전능하신 예수님은 그분의 의지에 따라서 <clears throat> 그분의 의지로 나를 문둥이로 살 수도 살게도 하시고 또 주님이 원하시면 치료받아 새로운 인생을 살게도 하시는 절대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었기 때문에 주여 원하시면 깨끗게 할 수 있나이다. 주님이 원하시면, 주님이 원하는 것이라면 나는 문둥이로 살 것이고 또 주님이 원하시면 치료받고 새로운 인생을 살 것입니다. 절대 주님의 그 뜻에 순종하고 긍정하는 그러한 이 문둥병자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의 태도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때 예수님께서는 저의 훌륭한 믿음, 하나님이 원하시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난 문둥이로 살 수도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면 치료받아 새로운 인생을 나는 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은 옳습니다 하는 절대 긍정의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이 사람, 우리 주님께서 저에게 손을 대시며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아라. 예수님께서는 이 문둥병자에게 내가 원할 뿐만 아니라 나도 내가 깨끗함을 받기를 원한다. 그렇게 주님의 마음을 저에게 알려주시고 저의 문둥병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질병 가운데 이제 머물러 살고 살기보다는 치료받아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clears throat> 구원받은 성도의 사명의 삶, 건강한 신앙과 육신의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년 된 그 환자가 아, <clears throat> 베데스다 연못에서 자포자기하고 있었을 때 예수님께서 저에게 가서 그의 병을 치료하고 그의 인생을 새롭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오랜 병에 그만 익숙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원하시면 나는 깨끗해질 수가 있습니다 하고 엎드려 간구했던 문둥병자처럼 간구할 때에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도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말씀하시고 우리의 연약한 부분에 치료하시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본문에 있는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어떻게 치료해 주셨습니까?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성자 하나님이셨지만 예수님은 이 사람에게 가까이 가서 그 문둥병을 앓고 있는 몸에 손을 대시며 치료하시는 우리 주님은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그러한 주님이심을 우리는 여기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문제를 갖고 나올 때에, 우리의 연약한 문제를 주 앞에 고백할 때에 주님은 긍휼히 여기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 두 소경이 예수님 앞에 나와 간구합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너희 믿은 대로 되라. 그 즉시로 그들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에 역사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요행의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기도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는 절대 긍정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절대 긍정에 절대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모든 생활에 하나님 놀랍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삶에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긍휼과 사랑에 풍성하신 우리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여러분 연약한 부분에 손을 대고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온 몸의 문둥병으로 고통당하는 이 사람에게 우리 주님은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은 저들의 연약한 부분에 찾아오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좋으신 우리 성자 예수님이심을 믿습니다. 연약한 부분에 손을 얹고 하나님 기도하오니 우리 주님이 성령으로 찾아오셔서 저들의 아픈 부분에 손을 대시고 치료하시고 강건하게 주소서. 이 문둥병자처럼 나가서 예수님이 문둥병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하고 증거하고 간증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진 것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아름다운 아버지 하나님, 건강한 저들의 삶이 되게 우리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들의 심령과 저들의 삶도 치료하여 주옵소서. 능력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의 선한 역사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소원하며 간구한 주의 백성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건강한 영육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복된 삶이 되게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내재 교통 역사하심이 영원토록 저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